좋은아침. 이렇게 심고, 아유, 아직은 찌질하지만 예뻐질 거예요. 어우, 너무 더워. 아침에 햇살이 여기에서 이렇게 저렇게 온답니다. 어우. 아이고, 더워서 애들이 ip장을 잘 못 펼치는구나. 어떡하니? 내려오면 고양이가 다 쏟을 텐데. 이렇게 커피 염색 옷 다 베린가 아닌가 모르겠네. 베리면 그림 그려도 되고요. 한 번 더 담가도 되고, 씻어보고 색깔 연하면 한 번 더 담그고. 요건 햇볕에 많이 걸어뒀더니 빛이 다 바랬어요. 내가 아주 예쁜 풀색으로 염색을 해볼게요. 풀을 뜯어서 하려면 이게 양이 너무 많으니까 내가 만들어 볼게요. 동양화 물감 초록색 연하게 해서 먹물 몇 방울 떨어뜨리면 좀 차분한 색이 될 거예요. 스프레이 하면 너무 커서 힘드니까 쭉 담가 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살아나는구나. 아우, 깨꽃이 하얗게 폈어요. 아버지가 나를 목마 태우고 철모에다가 저 깨 애벌레를 잡던 생각이. 아, 시원한데 앉았네. 홍수. 아이고, 아이고, 털이. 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착해라. 자, 그지? 오늘 좀 더울 거야. 내일이랑. 각오해. 시원하게 있어라. 모두 모두 멋진 꿈, 멋진 일, 멋진 사람 많이 만나세요. 안녕.